안녕하세요. 쉬운 집 구경을 시켜드리는 이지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메인 욕실은 깔끔하고 심플하게 되어 있네요. 안방은 넓은 크기로 3종 가구가 들어가며 방 안에 큰 창문과 욕실이 있어 쾌적하게 지내실 수 있는 방이네요. 일자형 오픈 주방으로 되어 있어서 더욱 개방감 있게 사용하실 수 있고 여유로운 공간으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주방입니다. 거실은 4인 가족이 사용하셔도 넓은 크기를 자랑하고 통창으로 인해 항상 밝게 지내실 수 있으며 막힘없는 뷰가 정말 예쁘네요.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기 정말 좋은 작은 방입니다. 방 안에 있는 창문으로 보이는 산이 정말 편안한 느낌을 주네요. 중간 방에는 2종 가구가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이며 팬트리 공간이 있어 더욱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는 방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